국회로 가는 길, 어, 처음 달려간 여성입니다. 제가 다 국회의원의 초선에 당선됐을 때도 하나같이 하셨던 말씀들이 되게 기대와 우려를 같이 말씀해 주시고 약해, 약해, 될까? 이런 말씀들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렇죠, 고모님? 그래서 또한 여성들 같은 경우는 어, 앞으로 이렇게 희망을 갖고 참여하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또 다른 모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잘해야 된다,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 하는 그러한 품격의 책임감도 갖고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다고 했는데 국가적 큰 위기가 작년에 겹쳐서 돌이켜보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이 있었고 그때부터 우리는 비상상태로, 비상대기 상태로 온 국민이 있었습니다. 화장실 갔다가 새벽 세 시에 일어났는데 바로 잠이 들어야 되는데 이 휴대폰을 이렇게 보면서 잡혀갔대, 안 돼, 안 됐대, 잡혀간대, 안 된대 이런 말씀하시고 탄핵이 돼야 되는데 바로 되지 않고 이게 될 듯 안 될 듯, 될 듯 안 될 듯, 될 듯 안 될 듯 이렇게 해가지고 매일같이 광화문 광장에 가서 주민들의 집회는 일어나고 주말에도 생업들 다 제껴두고 광화문 광장으로 모여서 우리의 응원문을 들고 목소리를 외치는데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있었을 때 사월 사일 날 그래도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라고 하는 주문을 이끌어냈던 것이 바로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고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정 운영의 중심은, 그리고 지금 국정을 이끌어가고 계시는 이재명 대통령은 정치를 정치인이 하는 것 같지만 결국 정치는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의하시죠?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어, 이미 자료로 만들어진 것을 동호 반복해봐야 재미없잖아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은 최대한 줄이고, 어, 여기 영상으로도 보셨을 것이고 제가 그 만드는 의정보고에도 자세하게 예산 확보라든가 어떤 입법 활동을 했는지에 대한 것은 비교적 자세하게 실었습니다. 우리 보좌진들이 굉장히 욕심이 많아요. 좀 큼직큼직하게 글씨도 쓰고 사진도 그렇게 넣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야 보기 편하잖아요. 그런데 깨알 같은 글씨로 뭔가를 많이 넣으려고 그렇게 해서 좀 보기 불편하신 그런 점도 있습니다만 비교적 소상하게 담아놨고, 방금 우리 군수님께서도 그리고 장길선 의장님께서도 어, 말씀을 해주셨던 그러한 사안들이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제가 어, 몇 가지 그러나 자료에 없는 것들을 중심으로 간단히 몇 말씀 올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일 년은 우리 모두가 음, 국정 운영의 중심 자체도 여러분들 덕분에 대통령 선거를 했고 대통령 지금 취임한 지 팔 개월입니다. 오래된 것 같죠? 근데 팔 개월 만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켰지 않습니까? 가장 컸던 게 여러분들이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업무 보고를 어, 받을 수 있어요. 대통령의 업무 보고를 직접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국무회의를 갖다가 생중계를 하잖아요. 그래서 엄마들도 그럽니다. 학부, 학, 학부모들도 아이 학교에 보내놓고 돌아서서 차 한잔 마시고 나 이제 대통령한테 업무 보고 받으러 갈래? 이러면서 가서 유튜브 생중계를 보고 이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대통령께서 어, 국무회의, 일주일에 화요일 날이 국무회의가 있는데 대통령이 주재하는 국무회의는 다 공개하고 장관들도 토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가 되니까 새해 업무 계획을 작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달부터 받게 되었는데 업무 보고를 저도 청와대에서 두 번이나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만 국무위원들이 조용히 하지 그걸 생중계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각 부처 업무 보고를 생중계를 했잖아요. 그리고 그 중앙부처뿐만 아니라 유관 기관들, 기관장들, 직원들까지도 다 참여하게 해서 토론을 하는 그런 장면들 여러분도 보시지 않았습니까? 맞죠? 이것이 바로 국민 주권 시대에 사실은 국정을 운영하는 것이 대통령 한 사람이 아니라 정치하는 몇몇 사람의 정치인들의 몫이 아니라 국민이 주인이 되고 이끌어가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저는 감히 여러분들께 보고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기까지는 사실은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국정 운영의 가, 가장 큰 대축은 한쪽은 내란 종식, 아직 종식이 아니죠. 왜 그런 비상계엄을 누가 왜 하게 됐는지, 어떤 사람이 참여하게 됐는지, 그리고 어떤 잘못이 있었는지 그것을 확인하는 하나의 수사와 재판의 과정이 아직도 진행 중에 있고요. 이월 십구일 날 내란 주요 종사자 내란 수괴 윤석열과 어, 내란 수괴 윤석열과 그의 주요 종사자들에 대한 재판 판결이 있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굉장히 공직사회도 넓게 넓게 협조하고 그것을 획책했던 그러한 것들이 있어서 바로 밝혀내서 바로 잡는 그 사회 정의를 바로 세우는 그게 한 축이 연결되어 오고 있고요. 또 한 축은 우리의 먹고 사는 문제들, 민생 회복과 성장을 시키는 그 두 개의 축으로 나누어서 전체의 지금 국정이 돌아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대목에서 그럼 그것과 우리 지역에 무슨 상관? 여러분들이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이 과정에 여러분들께서도 다 함께 해주시고 수고를 해주셨지만 특별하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몇몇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구례 상황과 관련돼서도 마찬가지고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방금 여기서 축사를 해주셨던 우석 어, 조계종 어, 제십구 교구본사 어, 교구장님이신 우석 스님이 아마 그런 적이 없었을 겁니다. 이 국가 위기 상황에 지난 대선에서 굉장히 개인적으로도 어려움이 있었겠고 종단의 입장에서도 쉽지 않았던 결심을 해주셨습니다. 전남 어, 선대위원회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참여해서 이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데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각 사찰 입구마다 투표합시다. 우리 국민된 주권을 행사할수록 투표합시다 하는 현수막을